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에게 반려동물에 대한 뉴스와 재밌는 이야기를 전해주는 엔스토리입니다. 오늘은 반려견의 꿈에 대한 얘기를 해볼까 해요. 오늘의 뉴스를 보기 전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반려견이 잠결에 뒤척이는 모습을 사랑스럽다고 생각할 겁니다. 공원에서 다람쥐를 쫓거나 좋아하는 장난감을 가지고 노는 꿈을 꾸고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반려견이 즐거운 꿈이 아니라 악몽을 꾸고 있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실 건가요? 강아지도 사람들처럼 꿈을 꿀까요? 또 우리 강아지가 악몽을 꾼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개도 사람과 비슷한 수면 주기를 가집니다. 하지만 개는 사람보다 훨씬 빨리 이 단계에 도달합니다. 개의 렘 수면은 보통 잠든 후 십오에서 이십 분 이내에 일어나며 오 분 미만으로 지속됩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개도 실제로 꿈을 꾼다고 합니다. 사람은 미지의 세계나 미래에 대한 꿈 등등 다양한 주제로 꿈을 꾸지만 대부분의 과학자들은 개가 주인과 있었던 과거 기억에 대한 꿈을 꾼다고 추측합니다. 그럼 개도 악몽을 꿀까요? 강아지에게 악몽이란 강아지가 싫어하는 것에 대한 꿈 또는 불안감을 주는 것에 대한 꿈일 수 있습니다. 반려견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발톱 손질, 미용, 동물병원에서의 스트레스 등 반려견에게 스트레스나 불안을 유발하는 모든 상황이 악몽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유기견인 경우 구조 전에 힘들었던 삶을 악몽으로 꿀 수 있습니다. 강아지가 악몽을 꾼다면 그냥 자는 것과는 다른 몇 가지 증상을 보입니다. 개가 수면 중에 발과 눈에서 경련이 날 수 있고 으르렁거릴 수 있습니다. 심지어 울부짖거나 우는 소리를 내거나 낑낑거리거나 심지어는 깰 수도 있습니다. 이는 악몽으로 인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 순간적으로 깨어나는 것일 수 있습니다. 반려견이 악몽을 꾸고 있다면 꼭 필요한 경우가 아니면 깨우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깨우는 과정에서 개가 놀랄 수 있고 심지어 놀라서 물 수도 있습니다. 힘들어하는 모습을 지켜보는 게 괴로울 수 있지만 대부분의 악몽은 몇 분 동안만 지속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대개는 금방 편안한 잠으로 돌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혹시 악몽을 예방하는 방법은 없을까요? 반려견이 악몽을 꾸고 있을 때 보호자가 할 수 있는 일은 거의 없지만 악몽을 예방하기 위해 할 수 있는 일이 있습니다. 개는 종종 불안을 유발하는 것에 대한 악몽을 꿉니다. 반려견이 두려움을 극복하도록 돕는 것은 깨어있는 시간뿐 아니라 잠을 자는 시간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불안을 유발하는 것들에 대한 둔감화 훈련은 반려견을 도울 수 있는 방법입니다. 둔감화란 원치 않는 행동을 유발하는 자극에 점진적으로 노출시키는 것을 가리키는 단어입니다. 반려견이 발톱 손질을 싫어하는 경우 발톱을 만지는 행동의 횟수를 높여 둔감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스트레스를 유발하는 상황에 처했을 때 반려견이 좋아하는 간식이나 장난감 등 긍정적인 반응을 유발하는 장치를 둠으로써 반려견의 감정을 바꾸는 훈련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반려견에게 스트레스를 유발하는 자극과 간식, 장난감, 머리 긁어주기 등 반려견이 좋아하는 보상 중 하나를 짝을 이뤄 동시에 행하면 반려견을 둔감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반려견의 악몽이 걱정되거나 훈련 방법에 어려움이나 궁금증이 있다면 근처 수의사에게 방문해 자문을 구하세요. 오늘 정보가 여러분의 사랑스러운 반려견에게 도움이 되었나요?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